칠십오 번 문제. 値段を始めより安くすること. 値段 하면 가격이죠. 가격을 初めより 처음보다 安くすること 싸게 하는 것. 일 번 割引割引 할인. 일 번은 할인이죠. 이 번 割増 할증입니다. 割増 할증. 우리가 어, 택시를 열두 시 넘어서 타면 할증료 붙죠? 할증, 일정한 비율이 플러스된 걸 割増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割高割高 하면 품질이나 모양 등에 비해서 값이 비쌈이란 뜻이에요. 割高 하면 값이 비쌈. 즉 품질이나 모양보다도, 이게 포인트입니다. 값이 비쌈, 割高. 그 다음에 割合 사 번은 割合 비율이 되겠습니다. 사 번은 비율. 그래서 할자, 나눌 할자에 붙는 한자들이 나왔습니다. 처음보다 가격이 처음보다 싸, 安くすると 싸게 하는 것, 깎아달라는 거죠. 할인이죠. 割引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